아무리 운동해도 뱃살이 빠지지 않아 쉽게 좌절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대표적으로 저희 어머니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없었지만 이번 안녕뱃살 프로젝트와 슬림업 다이어트 챌린지를 통해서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뱃살이 삼 인치나 줄어들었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저와 함께 바로 시작해봅시다. 자, 우리 오늘도 이십 분 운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다가 힘들어서 조금씩 쉬는 건 괜찮은데 영상을 끄고 나가는 건 안 됩니다. <laughs> 저랑 이 시간에는 끝까지 같이 있어야 돼요. 자, 오늘도 저랑 같이 화이팅하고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저희 스트레칭부터 갈 건데 한 발을 앞으로 엄지발가락 쭉 당기고 엉덩이 뒤로 보내서 쫙 쓸어서 우리 뒷근육, 햄스트링 근육을 쭉 스트레칭한다 생각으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엄지발가락 당겨주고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요렇게 쭉 빼면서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천천히 쓸어서 간다 생각하고 허리를 숙이는 거랑은 느낌이 약간 달라요. 엉덩이를 뒤로 쭉 빼준다고 생각해서 하면은 허리 부담 없이 햄스트링이만 좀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엄지발가락 당겨주고 쭉 최대한 엄지발가락 당기고 엉덩이를 뒤로 쭉 보내주시는 게 포인트. 자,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 잭 동작 하나 할 건데 점핑 잭 옆으로 말고 우리 손을 앞에 넣어서 위로 밀어주면서 점핑 잭 동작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심장 박동수를 좀 빠르게 뛰게 하고 시작할 겁니다. 이번 루틴. 자, 다리 모으고 손 모으고 후, 후 요렇게 쭉쭉 벌려주면서 들어갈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이 동작 좀 힘들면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요렇게 해도 괜찮고 내가 양손 양발을 같이 써도 괜찮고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동작이 부담이 되는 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 아프다, 아파도 그 동작 하시면 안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하나 둘 하나 둘. 오늘은 유산소 동작들이 조금 더 많습니다. 하나 둘. 팔꿈치를 내렸다가 밀어. 팔꿈치 팔꿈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자, 가볍게 조금씩 이제 열이 올라오고 있죠. 다음 동작도 저희 무릎 올리기 A skip 갈 겁니다. 자, 살짝 살짝 올려줄 거예요. 준비. 무릎 둘 하나 둘. 제자리에서 계속 뛰면서 갈 거고 그냥, 그냥 무릎 올리기로 가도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나 훅. 저는 잘 보면 밑에 팔이 계속 뜨고 있습니다. 하나 둘. 런닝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동작 하면 훨씬 유익하게 런닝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후. 턱은 당기고 너무 이렇게 턱을 들리지 말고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 진행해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후, 호흡하고. 자, 아직 유산소 동작 남았습니다. 저 이번에도 위로 올라왔지만 이제 사이드로 이동할 겁니다. 사이드로. 자, 바깥쪽 발 두 번 이동할 겁니다. 셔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좌우로 움직일 때 양발이 너무 모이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중심은 살짝 낮춰놓고 하나, 둘, 하나, 둘. 중심 살짝, 허리를 숙이는 거랑 엉덩이를 낮춰서 중심을 낮추는 거랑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two. 자, 거의 다 좀만 더. 하나, 둘, 중심 낮추고 하나, 둘, 후. 휴. 호흡하고. 오늘 시작하자마자 막 무진장 뛰어다니니까 숨이 조금 더 빨리 가빠르죠. 자, 다시 한번 고르고. 자, 자 이번에는 앞뒤로 움직일 겁니다. 앞뒤로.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폭을 너무 넓게 하면은 중심 잡기 힘드니까 그냥 제자리에서 바꾸고 제자리에서 바꾸고 제자리에서 바꾸고 이런 느낌. 셋, 넷, 셋, 넷, 셋, 넷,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호흡 뱉어주고 가볍게. 하나, 둘, 하나, 둘, 둘, two, 하나, 둘, 셋, 넷. 자, 오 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셋. 오케이. 나이스. 자, 다음 동작 저희 팝스쿼트 갈 거고요. 호흡하고 뛰는 동작 아직 좀 더 남았어요. 자, 자, 다리 벌려주시고. 자, 박수 한번 치고 내려갈 거죠. 박수, 박수. 자, 요 동작은 저희 계속 하고 있으니까 설명 또 한 번만 더 드리자면 상체를 숙이는 게 아니고 엉덩이가 내려가 줘야 돼요. 엉덩이, 박수, 엉덩이. 찍고 엉덩이, 찍고, 찍고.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내려가고. 힘들면 아까 말했듯이 좀 쉬어도 괜찮은데 영상 끄고 <laughs> 나가는 건, 나가는 건 안 됩니다. 즉, 즉, 이왕 시작한 거 저랑 끝까지 갑시다. 휴. 자, 호흡하고. 저도 숨이 차요. 휴. 자, 다음 동작. 자, 이번 동작은 팔만 움직이면 됩니다. 자, 중심을 스플릿 스쿼트 자세에서 살짝 낮춰놓고 팔만, 팔꿈치를 뒤로 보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달리고 있다 생각하고 one, two. 달리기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볍게 하나, 둘. 이렇게 팔을 흔들므로써 내 코어의 힘도 들어가고 내 하체 힘도 들어가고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둘, 하나, 둘. 리듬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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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감. 오케이. 와우. <laughs> 자, 이 동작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자, 호흡 한번 하고 휴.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준비. 자, 반대쪽 발. 자, 저 여기서 한번 가볼게요. 중심 낮추고 하나, 둘, 하나, 둘, 후. 하나, 둘, 하나, 둘. 팔꿈치를 뒤로 보내는 게 포인트. 팔꿈치를 뒤로 보내주세요. 하나, 둘, 하나. 확실히 십 분 했을 때보다 지금 내가 체력이 좀 좋아진 게 느껴지시죠? 하나, 둘. 힘들면은 잘 안 됐던 거 주말에 한 번씩 복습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후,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와. 자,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심장이 진정할 수 없을 만큼 <laughs> 지금 가만두질 않고 있죠. 자, 호흡하고. 자, 스케이트 동작 갈 겁니다. 이번에는 중심 놓고 하나, 둘, 셋. 중심, 중심, 중심. 우리 스케이트 할 때는 발을 뒤로 쭉 보내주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중심 잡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발을 뒤로 밀어준다. <clears throat> 뒤로 밀어준다. 뒤로, 뒤로 밀어준다. 쭉, 쭉 밀어주세요. 뒤로 쭉. 하나, 둘, 하나, 둘, 쭉.
자, 중심 잘 잡고 중심, 중심. 오케이. 자, 호흡하고. 자, 이번 동작은 방금 스케이트랑 좀 연계해서 다음 동작 들어갈 겁니다. 하이 동작, 스케이트 동작을 섞어서 갈 거예요. 호흡하고. 자, 갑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이동할 거다. 그럼 오른발부터 올려서 하나, 둘, 셋, 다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무릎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서 하나, 둘, 셋, 넷. 무릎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올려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보고 내려서 하나, 둘, 셋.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 일단 한번 보세요. 올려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놓고 하나, 둘, 셋. 이렇게. <laughs> 자, 조금 헷갈렸다, 그죠? 무릎 올리고 다섯 번 이동, 내리고 세 번, 네 번 이동. 요렇게. 자, 호흡하고 이번에는 줄넘기 할 건데 그냥 가볍게 조금, 방금 우리 생각 많이 했으니까 이번에 생각 없이. 자, <laughs> 이번에 좀 생각 없이 그냥 줄넘기 한다 생각하고 가볍게 돌려봅시다. 이 전 동작 잘 안 되셨던 분들은 조금 더 연습해도 괜찮아요. 호흡하고 다음 루틴에서 제가 또 한번 넣, 넣어서 우리 얼마나 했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laughs> 자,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하나, 둘. 가볍게 줄넘기 한다 생각. 어깨도 힘 좀 풀어주시고 그냥 제자리에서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가볍게, 가볍게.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저희 파워 스킵 동작인데 점프할 거예요. 점프. 근데 내가 층간소음이나 그런 거 부담되시는 분들은 그냥 무릎 올리기로 해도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엄청 쉬워요. 그냥 제자리에서 쭉 제자리, 쭉 제자리. 근데 요거 소리 안 나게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살짝 점프, 살짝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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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내가 파워를 낸다고 최대한 생각하고 잘 되시는 분들은 최대한 높게 한번 뛰어보세요. 높게, 높게. 안 되면 그냥 무릎을 그냥 높게 찌, 높게 들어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무릎을 높게, 무릎, 무릎, 쭉. 무릎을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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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후.
자, 호흡하고. 오늘 좀 여기저기 많이 뛰어다니니까 힘들죠? 위로도 뛰었다가 옆으로도 뛰었다가 막 점프도 했다가 막. <laughs> 자, 다음 동작은 여기서 우리 골반 움직임 한번 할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제자리에서 골반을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쭉, 쭉. 요것도 저 선수 때 많이 했던 건데 이 골반 움직임을 엄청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뒤꿈치를 세 시와 아홉 시 방향으로 보내면서 내 골반을 틀어주세요. 이렇게 언뜻 보면은 춤추는 것처럼 보이는데 골반에서 이 옆구리 짝짝 빨래 짜듯이 <laughs> 쪼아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쭉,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호흡하고, 호흡하고. 자, 자, 이제 사이드 스텝 할 건데 하나, 둘, 그냥 제자리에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발을 찍고 옆으로, 찍고 옆으로, 찍고 옆으로. 오늘은 좀 이런 식으로 유산소 동작들 조금 많이 넣어놨습니다. 체력도 길러야 되니까 저희 체력 길러 봅시다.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좀만 더 힘내봅시다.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둘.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냅시다. 자, 힘드신 분들은 물 한 모금 드시고 다시 정신 무장하고 <laughs> 갑시다. 자, 우리 슬로우 버피 갈 거예요. 자, 여기서 가서 하나, 둘, 셋, 넷 올라와서 한 번, 다시 반대발 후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넷 올라와서 one, two. 말씀드렸죠. 생각보다 이 슬로우 버피도 진짜 힘듭니다. 내가 일반 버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웬만하면 이 슬로우 버피로 먼저 한번 해보세요. 동작을 정확하게 하면 할수록 힘듭니다. 만만치 않고요. 내려놓고 둘, 넷, 나이스. 와, 저도 지금 땀이 엄청납니다. <laughs> 장난 아니에요. 자, 다시 또 슬로우 버피 동작 이어서 갈 건데 이번에는 푸시업까지 합쳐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발만 당기고 올라올 거예요. 내려가서 하나, 둘 푸시업 올라오고 발만 올라오고 요렇게 하나, 둘 푸시업 올라오면서 발 내려가서 하나, 둘 올라오면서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다시 하나, 둘 올라오면서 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올라와서 자, 와, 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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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자, 이번에 누워서 갈 겁니다. 복근 운동 조금 하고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자, 자, 양발 양손 위에다 올려주시고 그대로 쭉 넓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무릎 딱 펼 수 있으면 좋은데 초보자분들은 여기 힘들 거예요. 머리 대주시고 처음에 무릎 펴다가 힘들면 살짝 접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이렇게 버티고만 있어도 괜찮아요. 대신에 날개뼈를 떼주시고 날개뼈 떼주시고 이렇게 하고 계셔보세요. 이렇게만 머리 가볍게 대고 복근 딱 쪼아주시고. 진짜 힘들어요 이거. 힘들면 얘를 다리 더 올려. 그래야지 허리 부담이 조금 덜 하거든요. 초보자분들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무릎을 좀 당기고 있어도 괜찮고요. 내가 좀 한다 그러면은 다리를 쫙 펴고 있으셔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자, 어, 아, 좋아요. 자, 몇 개 안 남은 동작 조금만 해봅시다. 자, 다음 저희 엘보 플랭크 동작 갈 거고요. 자, 플랭크 상태 만들어 주시고 트위스트 갈 거예요. 자, 이 상태로 골반 쭉, 골반 쭉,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닥을 세게 밀고 있어야 되고 내 몸이 무지개가 됐다고 생각하고 좌우로 움직인다고 생각해 주시고, 내가 이게 너무 힘들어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괜찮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충분히 운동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해주세요.
와우. 땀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진짜 땀 난다고 무조건 운동이 다 잘 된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 이거는 확실하게 지금 체지방을 불타고 있다는 증거죠. 자, 그런 동작들로만 구성해서 하고 있습니다. 체지방 확실하게 태울 수 있는 동작들로만. 자, 내려와서 넷, 넷, 내려와서 바닥 찍고 머리 밀고 셋, 잡아서 고, 넷. 손목에서 쿵쿵 소리 나지 않게 계속 해주시고 손 앞으로 항상 내밀고서 진행해주세요. 셋, 넷. 오케이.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마지막 동작은 이 <laughs> 자, 애니멀 플로우 동작 하나 할 건데, 자, 요렇게 마지막 쿨 다운 한다 생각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쪼그려 앉은 상태로, 자, 등을 요렇게 동그랗게 맙니다. 그 상태로 손바닥을 하늘 향해서 쭉 넓게 벌려주시면 돼요. 요 정도. 그리고 다시 동그랗게 말아줬다가 그대로 오픈. 중심 잘 잡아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뒤로 제낀다 생각하지 말고 크게 원을 그린다 생각해 주시면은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들이마셨다가 하나, 둘, 셋. 또 제껴주고 오픈. 오케이. 자, 요렇게 오늘 유산소 동작이 조금 많았는데 전보다 조금 더 힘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잘하셨고, 자, 오늘 느낌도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 같이 저희가 소통하면서 나아갑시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